안녕하세요. 레드존 비디오입니다. 저는 최근에 가족과 함께 울릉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구월 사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알차게 다녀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사일 첫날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아침 일찍 울진군 후포읍에 있는 숙소를 나와서 울릉도로 가는 썬플라워호 카페리에 탑승합니다. 이번 여행은 차량도 가져가는데 차량 선적 장면은 찍지 못했네요. 참고로 최근 전기차 화재 이슈가 발생한 관계로 전기차는 따로 떨어져 선적해 결박하더군요. 저희 일행은 이등실을 이용했는데요. 이등실 시트는 우등고속버스와 비슷합니다. 다만 우등버스와 비교해 레그룸이 상당히 넓고 시트 등받이 각도 등을 조금 더 넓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좌석 앞쪽에는 비디오를 시청할 수 있는 티비가 있네요. 바람이 거의 느껴지지 않은 맑은 날 후포항을 드디어 출발합니다. 이제 후포항을 나와 울릉도로 향해합니다. 소요시간은 약 네 시간 삼십 분이라고 나오네요. 울릉도 가면 배멀미를 경험한다고 하는데요. 탑승한 배가 크고 파도가 잔잔해서 그런지 배멀미는 딱히 느껴보지 못했습니다. 흔들림도 적었고요. 갑판 최상층에서 선박 후면을 향해 찍어본 영상입니다. 하늘도 물도 맑고 바람도 잔잔하네요. 대신 햇볕이 강해 더웠습니다. 선박 사 층 야외 테라스에 식당이 있네요. 여기에 메밀묵 무침과 파전을 시켜서 먹었습니다. 울진 후포에서 출항한 지 세 시간 지나 앞쪽을 바라보니 울릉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서서히 커지기 시작한 아름다운 동해 화산섬 울릉도. 험준한 산세와 절벽 등이 두드러져 보이네요. 드디어 울릉도 최종 목적지 사동항에 도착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선적한 제 차량이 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울진에서 울릉도로 차량 가지고 입도할 때는 차량을 내려주는 분이 따로 계셔서 여객터미널에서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도착 시간이 점심시간이어서 끼니 해결하러 저동항에 있는 홍합밥집에 갔습니다. 일 인당 일만 오천 원이네요. 울릉도는 다양한 나물이 채취되는 섬이어서 그런지 나물 반찬이 많습니다. 이제 저동에서 북면 방향으로 운전합니다. 울릉도 도로는 기후나 지형 때문인지 몰라도 도로 노면이 거친 편입니다. 울릉도 해안도로를 옆 풍경인데 단순한 풍경도 멋지네요.
이제 죽도와 관음도가 한눈에 보이는 내수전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내수전 전망대에서 성인봉을 바라본 풍경이고요. 내수전 전망대에서 해안을 바라본 풍경입니다. 울릉도 입도 첫날부터 열심히 저희 가족 발이 되어주는 제 자동차입니다. 해안도로를 따라 쭉 올라가니 삼선암이 보이네요. 삼선암을 가까이서 찍어봤습니다. 삼선암 맞은편 절벽입니다. 실제로 낙석이 빈번하다고 하네요. 삼선암이 이렇게 생성됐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전설일 뿐 실제로는 원래 하나의 섬이었는데 침식 과정을 거치면서 현재 이런 모양을 갖췄다네요. 그리고 삼선암을 관람 후 해중전망대를 관람한 목적으로 천부항으로 갔습니다. 천부의 해중전망대에서 본 장면입니다. 해중, 말 그대로 바닷속을 관람하는 전망대인데요. 전망대 주위는 인공수초로 조성됐네요. 덕분에 많은 물고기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물고기는 잘 모르니 한번 구경해보세요. 이후 해중전망대를 끝으로 울릉도 일주도로를 이용해 천부에서 태하를 거쳐 다시 사동을 거쳐 저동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저녁에는 숙소 근처 퓨전 양식집에서 뇨끼와 피자를 시켜 먹었고요. 이렇게 첫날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영상은 둘째 날 일정으로 독도 여행이 포함됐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